빨리 와. 도와준다 생각하면 되지 뭐. 동생들 도와준다.
아, 아니 진작 부르지 그러면 집에 갈라니까 부르고 난리야.
아, 그러니까 내가 물건 파느라고 정신이 없었어.
아 진짜.
물건 파는데 마누라도 안 보이지 지랄하고. 고맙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. 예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반갑습니다. 여러분 제가 뒤에서 거의 한 두 시간을 지켜보고 있는데요. 여러분 정말 자, 안녕하세요. 품바싱어 설녹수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못하지만 예쁘게 봐주시면서 박수 좀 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한 곡 들어갈게요. 박수! 다시 한번 그 얼굴이 보고 싶더라. 눈물이 치며 울며 떠난 사람아, 저 달이 밝혀주지 이 창가에서 이 밤도 너를 찾는 이 밤도 너를 찾는 노래 부른다. 바람결에 너의 소식 전해드리며 행복이 비는 마음 애달프구나. 불러도 대답 없는 흘러간 사랑 차라리 잊으리라 차라리 잊으리라 내 생 슬프다. 아이고 진짜 볼까. <laughs> 거짓 없는 사랑요? 한번 보여드리고 <laughs> 불러도 괜찮을까요? 아이고 예, 괜찮. 뭐 뒤에 물어보라 말하면 하면 되죠. <laughs>
예, 함성하고 박수 좀 크게 좀 쳐주세요.
자,
<laughs> 아니, 보너스네, 보너스 오늘.
아니 뭐 이 정도면 뭐 이 정도면 잘하시는 거예요.
네, 보너스.
예. 나 딴 데 가면 이렇게 박수 많이 못 받거든요. 근데 역시 춘천 분들은 대단한 분이신 것 같아. 지역에 계신 분도 계시고 또 관광 오신 분도 계시지만 정말 매너가 짱이시네요. 네, 고맙습니다. 이렇게 또 큰 박수를 쳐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네. 디스코 삼 번으로 갈게요. 네. 여자 반키만 눌러주세요. 가자! 박수! 어씨! 해! 얼씨구! 시, 지, 지, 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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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룻밤 풋사랑에 이 밤을 새우고 사랑에 못이 박혀 흐르는 눈물 손수건 적시던 미련만 남기고 말없이 헤어지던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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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룻밤 풋사랑. 좋다. 박수. 뒤에 계시는 분들 보잘것없는 설녹수지만 여러분에게 따뜻한 박수가 필요합니다. 네. 하룻밤 풋사랑에 행복을 그리며 가슴을 움켜안고 애타는 심정 이 밤도 못 잊어 거리를 헤매이며 눈물에 옷을 쏟는 하룻밤 풋사랑. 다음에는 저도 좀 초대 좀 해주셔요. 그럼 제가 와서 이렇게 열심히 놀아드릴게요. 아니, 너무 영업 방해인데. 가수들도 있잖아요. <laughs> 세고 가면 노동법에 걸리잖아요. 거지는 뭐 공짜로 해도 되는 거예요? <laughs> 네? 네.
그래도 예, 앵콜 나왔으니까 한 곡 더 한번 들어봅시다.
네.
그, 아니 뭐 본인의 노래를 불러야지 뭐 남 노래만 불러.
네, 제 노래 한번 불러드릴게요. 거짓없는 사랑 꽃이 될래 두 곡 있습니다. 네. 거짓없는 사랑으로 한번 올려드릴게요. 네. 우리 선생님 어쩌다가 목발을 집으셨어요? 아, 넘어지셨어요? 조심하셔야 돼. 엎어지면 자빠지고 자빠지면 코 깨고 코 깨면 피납니다. 네, 그래서 <laughs> 항상 조심조심 하세요. 네. <laughs> 자, 노래 한번.
네, 한 박수 한번 주시고요. 아이 우리 또 설녹수 품바 딱 끝나고 나서 바로 또 불쇼 들어갑니다. 오늘 마지막으로 히어로까지 장사하니까 여러분 태우고 가야 되니까 여러분.
집 다 태우고 가셔요. <laughs> 이거 들고 가면 힘들어. 그냥 싹 태우고 가야 돼. 그래야 또 다음에 가면 또 새놈 장만하지.
그게 아니고 저희 아파트에서 제발 신고만 안 들어왔으면 좋겠어요.
응.
몇 분, 조금만 기다렸으면 한 삼십 분 정도만 기다렸으면 좋겠어요.
아, 그래, 그래.
그래서 박수하고 함성 좀 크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박수!
네, 제 노래 한번 들어가겠습니다. 거짓없는 사랑 오늘 그냥 그대로 온 그대로 주시면 돼요. 자, 여러분 고맙습니다. 행복하세요. 쉴 겁니다. 어이씨.
마음대로 그렇게 마음 가는 그대로 거짓없이 사랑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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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 무슨 말이 필요해, 무슨 말로 대신해 타오르는 니네 진심을. 그대를 만나서 내 인생은 새로워 모든 게 변해버렸어. 마음대로 그렇게 마음 가는 그대로 거짓없이 사랑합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많이 많이 사랑해요. 마음대로 그렇게 마음 가는 그대로 거짓없이 사랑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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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 무슨 말이 필요해, 무슨 말로 대신해 타오르는 니네 진심을. 그대를 만나서 내 인생은 새로워 모든 게 변해버렸어. 마음대로 그렇게 마음 가는 그대로 거짓없이 사랑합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사랑. 고맙습니다. 네. 아우 진짜 노래 시켜주기 정말 잘했다. 모르고 그냥 가서 못 뻔해서 세상에. 응? 한국 남았다. 여기 지금 공연해야 돼요.
아이고, 선생님 욕심을 다 채워드릴 수는 없는데 어떻게 할까?
응?
저게 개인적으로 우리 최고봉 단장님하고 예전에 우리 같이 한 사, 오 년 전에 제가 같이 <laughs>
우리 한번 살았어요, 같이? 같이 살았, 살았나? 아, 치매가 부분 치매가 와갖고.
아니 왜냐면 이제 여기 까먹었어요.
<laughs>
까먹은 고기를 많이 먹다 보니까 자꾸 까먹고 그래요.
네.
이제 근데 제가 이제 여기, 여기 무대를 주셨으니까 빌려주셨으니까 이렇게 출연료를 제가 드릴게요.
네. 아유, 그때 진짜로. 에?
네.
흐흐, 출연.